오늘은 어린이집 마지막 날. 졸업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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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업식. 마지막 날 잘 갔다 올게요. 얼른 가자.
빨리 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할머니 무생채 해주세요.
다시. 다시.
못 들었어?
어.
할머니 무생채 해주세요.
어, 그래. 생채 해달라고?
응.
어, 생채 이제 아빠하고 둘이 연습할까 그럼? 할머니 지금 미나리 생채에 뭐 뭐 들어가는지 알아? 미나리 들어가고, 어, 쪽파 들어가고, 쪽파 손질을 해야 돼.
미나리, 파, 쪽파, 마늘.
어? 어, 소- 쪽파 손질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 봐, 이쁘게 다듬지?
근데 파는 살짝 만지면 매워.
어, 어, 파는 매워. 이렇게 해서 다듬어서.
그럼 나도 해봐도 돼?
근데 매워서 안 돼, 애기는.
미나리만 해봐, 미나리.
미나리만 해, 미나리. 그래갖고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한번 해보고 싶단 말이야.
여기 요거만 해줘.
다듬어서 해갖고, 어.
요거, 요거를 이렇게, 이런 거를 까면.
야, 꼬랑이도 용잎은 따야 돼. 이렇게 시들은 거.
이런 거.
응. 그래서 한번 해봐, 이렇게 해서. 아유, 할머니하고 우리 무생채 맛있게 해 먹자.
음.
응.
여기 보고.
먹어야 돼, 하면.
안녕.
어.
아니야, 나 안 먹을 건데.
왜 똥을 저렇게 오래 넣어?
지금 씻고 있는 것 같은데.
금방 녹아.
옷 좀 다 입어야겠어.
옷 알았지?
할머니 무생채 해주세요.
아, 그렇지.
<laughs> 알았어. 맛있게 해줄게. 먹어.
아니, 안 들려. 시작.
채를 썹니다.
<laughs> 채를 쏩니다.
우리 아빠는 잘해.
아유, 구멍에다 고기 옳지.
이렇게 하면 채가 더 얇게 썰린다고?
응, 응, 응.
발 조심하세요. 이쪽 나오세요. 괜히 칼 들었잖아. 누가?
가을에 마늘 날 때 해서 까서 냉동실에다 얼려놨다가 이렇게 먹을 때 잘라 먹는 거야.
네. 잠깐만.
신기하다.
응, 신기하지?
시원. 그 어,
이렇게 해서, 어,
마늘이지?
마
다진 마늘.
어, 쓸 때 잘라서 몇 개씩 꺼내서 먹으면 돼.
잠깐만, 이거 진짜 다진 마늘 맞아?
필요한 만큼 먹으면 돼.
다져가지고 저렇게 네모나 쫙 펼쳐가지고 냉동에 얼리면 저렇게 얼음 모양이 나와, 그지?
응, 어, 응.
지퍼백에다 이렇게 넣어놓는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은,
누나 이거 아이스크림 같다, 그지?
응. 찌개, 예, 찌개 끓일 때도 먹고.
어. 아, 지금 아이스크림 먹어도 돼, 그러면?
뭐 갑자기 아이스크림 얘기.
대박.
알아서 먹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주원이 김장도 하겠네. 야, 그만큼만 넣으면 돼.
무 다섯 개 기준에 요 정도?
어.
어, 넣자.
우.
시작.
<laughs> 어.
어머니, 양념은 그러면은 언제 넣어요?
양념은 지금 저 하고 저 무생채 하고 마늘은 얼었으니까 그냥 넣어도 되고, 저기 저 뭐야 다른 양념은 이제 고춧가루 저기다 넣고 같이 버무릴 거야.
아.
고춧가루 넣어서 버무리고 그래갖고 저기 섞으면서 이제 양념은 나중에 넣어. 미나리하고 파는 나중에 넣어갖고 같이 버무리면 돼.
시작.
고춧가루를 넣더니 대중을 못하지. 그러니까 일단은 무가 그만큼이면은 고춧가루 지금 요거 한 공기 정도 넣으면은, 응.
다 한 공기네.
마늘도 한 공기, 고춧가루도 한 공기.
많은 공기 한 공기.
일단은 적을 것 같은데 일단 묻혀봐. 묻혀보고 새우젓을 넣으면, 응.
아, 새우젓.
새우젓을 넣으면은 이제 이게 좀 숨이 죽어. 새우젓
새우젓은 반 공기?
반 공기 이렇게
어, 어.
그거 넣고,
그다음에 액젓?
액젓도 이거 집에서 내린 거거든.
어.
그래서 아주 진국이야.
이건 한 삼분의 이?
아주 맛있어.
이것도 반 공기네.
응?
반 공기야.
손을, 손을 요렇게 손바닥을 대봐. 이렇게 흔적, 이렇게, 이렇게 해. 이렇게 한 손만 해. 한 손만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예, 그러면은, 음, 골고루 뿌려지니까.
음, 흩뿌리라고.
일단 그거 넣고,
그럼, 그건 뭐죠?
이거는 생강차.
네.
햇거놨을 때, 그래서 이렇게. 맛있게 생겼지? 다져서 두 숟갈 정도.
음, 두 숟갈.
응.
음.
됐어, 이 정도 됐으면.
빨갛게 먹을 거면 뭐 하면 되지.
손, 손을 대. 손을 두 손 대.
야, 그러니까 달려붙었어.
많이 나.
야, 조금 더. 야, 응.
그럼 한 공기 더 그득 넣어야 되겠네.
두, 두 공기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
원래?
어.
어.
새우젓, 새우젓이 조금 싱거워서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그러면은 한 공기, 한- 반 공기였는데 한 반 공기보다 더.
응.
주원 등장.
<laughs>
뭐 하고 있?
조나 여기다 뭐 넣은 거 같지 지금 할머니가?
이제,
새우젓, 고추장,
응.
이제 간이 옛말에
새우젓.
고춧가루.
잘 맞는 거 보고, 응.
새우젓, 고춧가루, 그리고 무가 넣어져 있는 거.
골고루 이렇게 다 해봐.
응. 그리고 또 빨간 거는
새우젓 넣었으니까 또.
그래서 고춧가루, 고추장.
응.
고춧가루. 고추장?
내가 고춧가루고 했잖아 했잖아.
응, 고추장은 아니야.
고춧가루,
그렇지. 또 요건 뭔 거 같아?
으깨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섞어, 그렇지.
유자,
뭐? 유자라고? 다시 봐봐.
앞에서 이렇게 또. 아유, 무생채 맛있게 잘했네.
아, 이건 배도라지가 아닌데. <laughs> 이 배도라지라고 돼 있는데 사실 여기 들어있는 거는 생강.
생강.
어, 원래 도라지라고 돼 있는데 도라지는 다 먹었나 봐. 병으로만 쓰나 봐.
띵동을 했어?
근데 설탕을 안 넣고 유수가는 더 단 거 아닌가?
설탕을 넣으면 미끄러울 수도 있고, 어, <laughs> 이거를 저 뉴스가는 그냥 맛을 조금 내는 거야.
미끄럽다고요?
괜찮아. 근데
튀겨놓은 거야.
아니 많이 손 두 손은 필요 없어. 조금만 됐어.
아유, 날라가니 저거.
아, 그만큼만 넣어요. 아주 조금만?
응, 됐어. 조금만 넣어줘. 소량이야.
아, 이만큼만 넣어도 맛이 나?
응, 응.
아, 대단한 거 같아.
다 찍으면 이제 여기를 보고 할 때
했어, 했어, 했어.
응.
이제 미나리를 넣을 거야 이렇게 하고 잘라야지.
그냥 이거 이제 요번에 이제 저 버무렸으니까 마지막으로 다 해갖고 이제 미나리를 이렇게 조금.
누구야? 오빠 왜 왔어?
그 정도 됐지?
음, 음, 음. 이게 물이 빠지면서 조금 더 달아져요?
응?
물이, 음, 조금 더 달아지는 거죠?
참새가? 응, 응. 간 맞는다.
음.
조금 싱거운 것 같은데?
응?
아니야?
아니, 짜면 맛없어.
아니, 이게 이제 간이 들어야지. 간이 들어, 드는 거잖아.
응.
놔뒀다가. 어, 얼마나 놔둬야 돼, 이거는?
응?
좀 얼마나 놔뒀다 먹어야 돼?
생채는 바로 먹는 거야.
바로?
응.
액젓을 조금 더?
조금만 더 넣어?
액젓만 조금 더 넣어.
음, 아, 소금은 전혀 안 넣고, 원래?
음, 소금은 조금 하는 거 소금 넣으면 액젓은 하니까 이런 걸로 해도 맛있어.
음, 음.
이게 맛있어.
아, 잠깐.
됐어.
어머니 얘기하셔야죠.
한 조각 딱 닦으면 돼. 뭘 자꾸 쫓아다녀. <laughs> 봄김치 이렇게 이제 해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야. 사 먹는 거에다 대. 저들이 이렇게 해서 먹어. 이제 조금만 가르쳐 좀 배워서 해 먹지. 이렇게 손질하고 이렇게 싹 닦고. 에이, 맛있게 잘 먹어.
예.